어제 잘 주무셨나요?
배 안 고파요.
안 고픈데 어떡하냐? 열한 시 반 먹어요? 먹긴 먹어야 되는 뭐 그런 루틴이겠지?
네.
어제 민성님이랑 아담코치님은 어떠셨는지를 물어봤는데 진경님 이벤트 어떠셨는지.
이벤트요?
네.
건방지니까 이렇게 앉아있다.
<laughs> 뭐 이제 왔어.
어, 너무 멀어가지고 좀 가까웠으면은 진짜 잘했을 것 같은데.
네. 이제 점점 측정이 다가오니까 계속 아담 코치님이 주입식으로 reminding 하도록 상황을 만들고 계속 해보게끔 유도를 하시더라고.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점점 다들 각자 예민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온오프가 확실하신 분이에요, 저.
<laughs> 네, 이제 곧 신천점을 가게 될 것 같은데요.
멋있죠, 코치님?
본의 아니게 또 신천점에 로프가 약간 두껍고 좀 미끄러운 편이라고 해갖고 가서 봐야 조금 판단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이게 한 번 모일 수밖에 없는 팀이다 보니까 그런 하나하나에 대한 변수사항이 다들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선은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묵다 갑니다. 잠만 자는 게 아쉽네요, 숙소가. 네. 여기 테라스 보셨어요? 음, 좋아 보이더라 진짜.
아, 됐다. 저희 몇 시간 만에 본 거죠? <laughs> 근 여섯 시간.
근 여섯 시간.
지금 잠은 좀 자셨나요?
저는 그냥 안 씻고 잤어요.
일단 여기입니다.
아시죠?
제가 여기 수영 강사를 했었죠.
오,
남부대 국제 수영장이 있어서.
오, 어, 여기는 막 이렇게 다. 안녕하세요. 다섯 명이요.
네.
오, 주문.
네네네.
네네. 와, 엄마 밥, 엄마 밥. <laughs> 약간 가끔씩 아담 코치님 보면 귀여운 목각 인형 같아요. 서현님이 여기 어, 맛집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토방이라는 곳이에요. 대박.
언제지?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꽤 오래된 정통의 맛집이네요. 오, 오, 와, 뭐예요?
네, 대박이죠?
몇 개예요 이게?
이거 삼 인분.
삼 인분?
네.
또 이렇게 먼 데까지 왔었을 때 또 유일한 낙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게? 맛있게 드세요.
뭔데요? 응, 밥 먹어.
뭐, 뭐, 뭐.
공깃밥.
공깃밥? 아, 나눠 먹어, 나눠 먹어, 나눠 먹어, 나눠 먹어. 아, 다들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음. 음. 이게 그런 게 있어. 데리고 왔었을 때 사람들이 맛있게 먹으면 어, 너무 뿌듯하잖아.
너무, 너무 뿌듯해요. 맞아요.
지금 서현님도 공깃밥 두 공기째 진짜 잘 드세요.
안 먹으면 죽을 정도로.
배불러요.
음, 진짜 맛있어.
아니, 다 퍼주고 저 남은 거 먹는 건데 왜?
그렇게 말하고 싶겠죠. <laughs> 자, 저희는 도착하고 짐을 빼고 크로스핏 판 신창점에 왔습니다. 여기가 근데 밧줄이 좀 미끄럽다고 하던데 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바리스타 예원. <laughs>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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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저희 파이스트 이벤트 원 이제 측정하기 위해서 판 신창점에 와서 측정하러 왔습니다. 아, 쩐다 쩔어. 와, 바리스타 예원에게 무한 감사를.
커피 수혈 감사합니다.
필요하지, 필요하지, 카페인.
음.
확실히
미끄러워요? 음.
발이, 발이 엄청 안 걸리네요.
그러니까 이게 손 안 다치려고 코팅한 느낌인데.
이때 이렇게 살짝 밑으로 밀려요, 이렇게.
응. 음.
그러면
이 낮게 뛰면 안 되고 좀 엄청 높게 뛰어가지고 배에 완전 말아서 해야 걸려.
복부 잘 타는다 했는데.
아, 두 번째 판 신창점.
저도 올해 두 번째요.
<laughs> 음. 라떼는이라고 듣다.
아, 진짜요?
<laughs>
라떼는
라떼는 안 이랬어. 아, 라떼는 안 이랬어.
지금 측정을 같이 볼 생각에 신난
너무 신나요.
이 슬픔이의 오랜만에 기, 기쁨이 버전. <laughs> 슬픈 스토리 제작소.
인생이 슬퍼요.
이거, 이거 써도 되죠, 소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이렇게 좋아하세요.
앞으로 나한테 스토리 컨펌 받고 올리세요.
아, 왜? 아유, 자유, 자유.
<laughs> 스토리 자유화? 오늘도 시작된 인증애들. 훌륭해! 훌륭해! 세 번 만에 힘들어요?
한번 가야 돼.
난 두 번 가능.
그거 안 되던데.
배우게. <laughs>
아, 그만 가줘야 돼.
봐봐, 다리 꺼내면 안 돼. 조심해요.
오. 근데 이거는 슬라이드 할 때엔 좋, 좋겠다.
미끄러워서.
어. 그리고 코팅되어 있으니까. 아니에요?
손 조심해요. 아까.
어, 미끄러질 땐 내려올 땐 잘 내려와지네.
그죠? 내려올 때 잘 내려온다잖아요.
저 등짝 맞았다니까요.
자, 오른쪽이 더.
아, 오월사야? 오월사? 내려올 때 어떠세요? 어우. 측정 앞두고 어떠세요?
진짜 너무 하기 싫어.
하기 싫으세요?
너무 하기 싫어. 덤스만 잘 버텨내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큰 화이팅을 보여주세요.
러쉬 블루! 아,
아 잠깐만 잠깐만. 팀명 바꿔. 아니 블루 때려쳐!
레드로 바꿔.
<laughs> 팀 이너프 블루예요. 팀 이너프.
갑니다. 팀 이너프 블루!
You owe everyone a favor. Watch the population rise. And if you want them to like you more, that only costs you who you are. Keep away from the ground, live in the clouds. To the ones who have doubts, raise the house. I've been thinking lately about the writing on the wall, how I died for your approval.
빨리 죽겠어.
Like this for far
저 손에 땀나요. 만져보실래요?
뭐야 이거 진짜.
Doing what you want, just like a nightmare. It's such a nightmare, trying to keep everyone happy, just a nightmare. Keep away from the ground, live in the clouds. To the ones who have doubts, raise the house. Have you ever felt this free? Like I am you and you.
열 개.
사, 오에서 좀 발라버립시다.
오케이. 오케이.
안 한다고 해서요?
괜찮아요?
네.
많이 아프죠?
재밌어졌죠?
아, 제가 한 방에 살아났네. 다시 하자.
네 번째 게 뭐예요, WOD가?
다시 하자.
네 번째 WOD가 뭐예요?
괜찮아요? 아, 오월 살아있지. 괜찮아요?
네. 저는 괜찮아요.
네, 지금 너무 재미있는데요. 아까 걱정하시던 분 아니에요? 저 원래 이래요.
<laughs> 잘 먹고 원래 그래요. <laughs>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모르기, 모르기 절대 강하지 않을 거라.
아니 근데 민석 코치님이 좀 더 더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더 할 수가 없잖아. 내가 못 해버리면 걸려버리는 거라.
야, 뒤통수에다 대고.
그냥 돼요.
그러면은 우리 지금 내가 봤었을 때는 뭐 어떻게 재측하려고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한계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최대한 한번 뽑아내 봅시다. 방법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너무 부여잡고 있는 거는 오히려 더 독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다음 주 되잖아요? 잊혀져요. 또 사, 오, 육 그거 보느라고 정신 없을걸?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이벤트 원으로 의해서 본선을 못 갔다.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는. 진짜로. 다들 이벤트 원을 끝나고 이제 이벤트 쓰리를 측정하기 전인데요. 그 전에 이제 recovery 개념으로 네, rest time, 쉬는 시간 네, 하고 있습니다.
텔레토비 닮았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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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비?
나나야, 뭐야 뭐야.
노란
뚜비, 오.
아, 나나?
노래 잘 많이 들었어요, 어렸을 때.
아, 나나? 어, 나나. 눈이 맑으니까.
왜 다 똑같이 생긴 거 아니에요, 걔네?
주나나. <laughs> 아, 오늘 캐릭터 많이 나오네.
어울린다.
여기 슬픔이, 그 다음에 주나나. <laughs> 여기 밥순이 and funny. 항상 재밌대.
Funny 좋아요, funny.
Funny. 이거 이벤트 측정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오, 대박.
남일이라고.
그러니까. 본인 맨날 개인전 이벤트 할 때는 전화 와서 아, 슬퍼요 맨날 이랬으면서 <laughs> 세상이 날 억까한다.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아, 대면, 대면.
<laughs> 스토리로 그렇게 세상이 날 억까한다. <laughs>
미워.
민성님 왜 이십일 번이라고 하셨죠?
생일이 시월 이십일일에다가 크로스핏을 이십일 년도에 시작해서.
크로스핏 이십일 년도에 시작해서. 소연님 번호는 뭐예요?
저는 원래 유월 십구일이 생일인데 둘 다 쓰고 계시더라고요.
유월 십구일. 네.
그래서 합친 게 이십오.
아, 이십오.
인데 제가 ENUF 이십오 년도에 했으니까 이십오 년.
오, 오.
괜- 네.
나름 셈이 있구나. 여기는 몇 번이야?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십칠 번? 왜 십칠 번이에요?
제, 학- 제 학번이요.
학번 십칠 학번?
맞아, 일칠학번일 줄 알았어.
다시 시작된 인증의 늪. 화이팅!
기도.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이너프 블루 정현우
김진경.
주민석.
전서현입니다.
이벤트 쓰리
쓰리!
파이스 쓰로다.
파이스트 쓰로다운 이벤트 쓰리 측정.
Let's go!
I still remember your number. Can say those digits by heart.
With that first drink of the summer, I think about where you are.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How I miss our late night drives and four six, how is it that in my mind I flip a switch and seven two, forgetting you is something I can't seem to do, even though we were just kids. I close my eyes, I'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knock me back to two thousand five, before you took that cross-country flight, before we said goodbye. I still remember the house now, heart beating out in my chest, and walking up to your front door, I can still see the address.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수고했어요. 끝났다, 끝났어! 백육십오. Nice, nice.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정말로. 정말 수고 많았어요. 제일 고생 많았다, 진짜로.
야, 우리 열다섯 개가 안 되지, 평균.
맨 마지막에. 천천히 했으면.
아니, 난 이게 안 돼서, 이게, 이게 계속 무너져서.
맨 마지막에
우리가 세 번째 열네 개, 열세 개 했대.
그나마 마음의 짐이.
음. 저는 내려갔어요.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응원 감사합니다. 덕분에 메탈 잡았어요.
<laughs>
만회하라 해가지고. <laughs> 일 미터만
진심 아니었어요? <laughs>
너무 다행이야. 우리끼리 했으면 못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부상투혼 보이시나요?
부상촌. 오, 야, 너무 많이 까졌다.
진짜 많이 빠졌다.
그렇네. 아, 근데 너무, 너무 많이 까졌. 여기도 까진 거 아니에요? 지금?
마늘 벗겨진 거.
아이고.
들린 거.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지.
돈까스 냄새가 나는데?
돈까스도 팔아요.
돈까스도 먹을까요?
많이 먹는 이미지 됐어요.
응, 돈까스 먹자고 하니까 웃음꽃이.
세 개 먹어도 돼요?
돈까스를 세 개 먹는다고? 뭔가 잘못됐는데?
가운데 그냥 놔주시면.
네.
많이 잘못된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드셔.
<laughs> 네, 여기, 여기다 놔주시면 돼.
<laughs> 혹시 이거 유부 먹으면 끝나는데, 유부 다 먹으면?
아, 왜, 왜, 왜? 안 드세요?
아, 운동 좀 하지 마세요. 저게 다 먹을 거예요.
한잔, 한잔 따라드세요.
몸무게 저랑 똑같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피디님.
제가 더 무겁거든요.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 어떠셨어요? <laughs> 단골 멘트 어떠셨어요?
재밌었는데 힘들었습니다.
음, 음,
근데 또 이번 주 일요일에 바로 또 출장해야 되니까 컨디션 관리 잘 하겠습니다.
음, 음, 파이팅입니다. 예원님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최고입니다.
오, 대박.
몰라요.
맛있었어요?
네.
오,
아, 저도 어땠냐고 물어주세요. 힘들고 운동 물어봐주세요, 운동.
어떠셨나요?
자신 없어요.
다시 이야기해주세요, 다시.
엔지.
자신이 너무 없습니다.
다시.
자신 없어요.
아, 그 이상한 니트고 해야죠,
음,
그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그래도.
음.
대중들에게.
패기를 보여주세요.
패기랑 아, 가, 패기랑 그 자만이랑은 다른 거예요.
가스라이팅 하면 되죠, 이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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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라이팅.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어르신 지금 술 한잔 걸출하게 하셔갖고 <laughs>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lose my eyes, I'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knock me back to two thousand five, before you took that cross-country flight, before we said goodbye.